어, 그릇이 있습니다. 저희가 배식을 해드릴 거예요. 아, 한 줄로 질서 있게 줄을 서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네, 모든 분들이 함께 다 맛볼 수 있도록. 자, 각종 뭐 볶음나물과 네, 잘게 다진 뭐 고기와 그리고 아주 맛깔스러운 또 고추장까지 네, 함께 어우러지니까요. 정말 군침이 돌고요. 어, 이 정성으로 비벼진 대형 비빔밥을 또 다 함께 나누어서 드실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네. 정말 잘 비비시는 것 같아요. 네. 자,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갑니다.